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어, 이번에는 redress에 대한 것입니다. 예, 에이비씨 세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자, He didn't look good. I redressed him. 그에게 다시 옷을 입혔다. 이런 뜻이고, I redressed the imbalance 하면은 불균형을 바로 잡았다. 이런 뜻이겠고, He was injured. He wanted to get redress. 그는 보상금을 받으려고 한다. 예, 다 같은 redress인데 여기는 옷을 다시 입히는 것, 시정하다. 얘는 보상금. 예, 닮은 점이 좀 보입니까? 예, 닮은 점을 보이면 여러분의 알맹이를 찾았다는 뜻입니다. 예, 이것들은 다 뭐라고 했습니까? 껍데기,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껍데기들이죠. 표현에 불과한 것들이죠. 표현만 보면은 언뜻 어, 공통점이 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알맹이를 알면은 어, 쉽게 어, 이것들이 다 한 가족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했죠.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요거는 아, 껍데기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예, redress의 알맹이는 다시 바르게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미 dress를 봤잖아요. 그죠? 아, 앞에서 dress도 봤고 다음에 address, address도 봤어요. 그죠? 아, 근데 redress입니다. 그러니까 바르게 똑바로 이런 말이었으니까 re 하면은 again 뜻이잖아요. 그죠? 다시 바르게 만들다 이런 것이죠. 자, he didn't look good. 그는 멋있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I redressed him. 나는 그에게 다시 옷을 입혔습니다. She redressed her hair. 그는 머리를 다시 치장했습니다. 어, 다시 똑바로 보이도록, 다시 멋있게 보이도록 했다 이 말이다. 그죠? 바르게 보이도록, 어, 잘못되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Redressed her hair. 자, we should redress the imbalance. 불균형을 바로 잡다, 똑바로 잡다. 지금 불균형 상태는 어, 바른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것을 똑바로 어, 잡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예, 다시 바르게 만들다. 어, 드레스는 그대로 있습니다. 예. 자, 보상금, 배상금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어, 여러분이 어떤 피해를 입었어요. 손해를 당했어요. 어, 그럼 어떻게 돼요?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보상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어, 입은 피해, 손해를 다시 바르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아, 다시 바르게 만들어주는 주는 것이 보상금, 배상금이다. 이런 거죠. 아, compensation 이런 단어도 있죠. 아, He was injured. 그는 부상을 입었죠. He wanted to get redress. 부상을 입었으니까 피해잖아요. 그죠? 아, 부, 부상에 대한 아, 보상을 받는 거죠. 그죠? 아, 보상. He has no means for redress. 그는 보상받을 방법이 없다. 이런 뜻이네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예, 오늘은 redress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